생각을 접으시고 반드시 광화문 세력의 말을 듣고 대한민국에 암약하는 모든 주사파, 종북좌파, 빨갱이 좌파를 모조리 다 아예 없애버리겠다는 생각으로 긴 이순신 장군보다 더 큰 칼을 뽑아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자, 그러면 기자회견에 점하여 전국안보시민단체 시국 칼럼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국 칼럼의 제목은 세상이 말세로다. 질서가 무너졌다. 얼굴 두껍고 목소리 큰 놈이 장땡인 세상이 됐다. 기준이 사라졌다. 지키려는 사람보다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더 큰 소리 치는 세상이 되어버렸다. 원칙이 파괴됐다. 쪽수 많은 쪽이 밀어붙이면 없는 법도 만들어지는 세상이 됐다. 도덕과 윤리가 붕괴됐다. 어른도 없고 상강오리는 개가 물고 간 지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모든 것을 망친 원인이 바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다.
아, 그 어디를 데려가면
왜냐하면 망언, 망발, 고성, 욕설, 사태질, 고소, 고발, 육박전까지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어디 손을 가지고.
아마 올림픽 경기에서 고성, 욕설, 망언 종목이 신설되다면 예상컨대 100년 이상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금메달을 휩쓸 것이다. 그 찬란한 실력들을 22대 국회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 무엇보다 창피를 모르고 부끄러움을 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니 국민이야 열불나고 우러통이 터지겠지만 여의도는 태평성대가 아니겠는가. 염라대왕도 부러워할 특혜가 120가지나 되니 국가와 국민이 눈에 들어오겠는가. 질서를 지키고 기준을 지키고 원칙을 지키면 바보가 되는 세상, 어른을 섬기고 도덕과 윤리를 지키면 쪼다가 되는 세상을 대한민국 국회가 만들고도 모로새로 일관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년이 오기 전에 우리 사회 질서, 원칙, 기준을, 윤리, 도덕을 바로 세우지 못하면 역대 가장 무능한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임을 알아야 한다. 이 모든 것을 바로 세우려면 먼저 문재인 정권의 온갖 비리를 빠른 시간 내에 척결해야 한다. 특히 문재인, 이재명, 조국을 구속함으로써 걸레가 되다시피 한 대한민국 사법체계를 바로 잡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반국가 세력 처단과 천만 국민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부정 조작선거 수사를 강력히 단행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희망이 없을 것이며 악인들이 지배하는 세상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임기 후반전을 맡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반국가 세력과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닌 자들을 일벌백계할 줄 알았지만 그것은 아니었다. 때문에 답답한 임기 전반을 상기하면 임기 후반도 반전은 보이지 않고 있다. 다만 검찰이 뒤늦게 움직인 듯하니 구린 자들이 발작 증세를 보일 뿐이다. 문제는 반전보다 임기 후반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다. 민심은 흉흉해지고 지지자들조차도 등을 돌리고 있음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한박이 없다. 민심의 호소는 변하지 않았다. 임기 시작부터 지금까지 문재인, 이재명, 조국 구속이다. 4.10 총선 이후에는 국민 주권을 도둑질한 부정조작선거 원흉들 척결이다. 그런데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은 함흥처사다. 문재인은 2년 반 동안 태평성대로 살도록 가만두었다. 이재명은 차고 넘치는 범죄 혐의에도 불구하고 국회로 들어가 방탄 뚜껑을 뒤집어 쓰게 만들었다. 조국은 1심과 2심 모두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다. 하지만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아서 정권 공격의 선두에 세워졌다. 그런데 이들이 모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격 대상이 되어 좌파 여론을 끌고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웃기는 일인가. 윤석열의 자업자득이 아니라면 짜여진 보온으로밖에 볼 수 없는 것이다. 이들은 돈길이 의기투합 방탄공조를 넘어서 운명 공동체까지 결성했다. 정권을 되찾자며 한 목소리로 윤석열을 끌어내리겠다는 것이다. 그것도 공개적으로 저격을 하고 있음에도 특별한 대책이 없어 보인다. 여론조사 결과를 믿지 않지만 윤석열의 지지율은 곤두박질 치고 있다. 이 상태로 가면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갈 수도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율 신경을 안 썼다고 하지만 국민의 절반이 좌파 선동에 놀아나고 있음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지금이야 천만 광화문 세력이 버티고 있으니 좌파 민심이 폭발을 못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냉철한 결단이 없다면 우파 민심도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버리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좌파 발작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때처럼 폭발할 것이고 윤석열 정권은 천하태평 세월을 아마 그때쯤 되면 끝장을 내야 할 것이다. 아니, 우파에는 아예 관심이 없는 윤석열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는 우파 국민들의 속은 불이 나고 화가 나고 우라통이 터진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처럼 강단 있는 우파 정신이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없어 보인다. 이러다 보니 화가 난 국민들은, 화가 난 우파 국민들은 윤석열은 좌파다, 문재인과 한통속이다, 믿지 못하겠다며 서서히 등을 돌리고 있다.
그나마 의리를 지켜보려는 진성 우파들조차도 광화문 세력조차도 우라통이 터진다며 복장을 치고 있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에 대한 종북 세력 싹쓸이 희망을 접은 지도 꽤나 시간이 지났다. 좌파 몸통 척결에 걸었던 기대도 일찌감치 접었다. 그나마 부정조작 선거와 관련 특단의 조치를 해줄 것을 바라면서 7, 8월 38도에서 40도의 폭염에도 우리는 투쟁을 멈추지 않았다. 윤석열 정권의 반전 무기는 없다. 어떤 일을 해도 돌아올 것은 좌파들의 공격, 비난, 엄포, 계단뿐이다. 이런 것들로 임기 후반을 마치려면 차라리 지금 우파에게 탄핵을 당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국민의 힘을 믿으면 박근혜 복사판이 될 것이다. 한동훈부터 배신을 때릴 것이고 탄핵 동조자도 여럿 나올 수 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따르던 군사에 의해 등에 칼이 꽂혀 봐야 하겠는가. 한식에 주거나 청명에 주거나 마찬가지라고 하지만 윤석열은 그나마 살 길은 있다. 국정원이 보안감사에서 밝혀낸 조작 선거 가능성, 우파 국민들 스스로가 밝혀낸 각종 빼박 증거들, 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도 승부를 못한다면 윤석열은 애시당초 대통령이 되지 말았어야 했다. 이 말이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모르고 있는 우파의 민심이다. 가랑비도 계속 맞으면 옷이 젖는다고 했다. 그럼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비난들을 왜 자초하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수도 없이 반복하지만 권력은 칼자루를 잡았을 때 못 휘두르면 말짱황이다. 개혁이건 적폐청산이건 쇄신이건 모두 우선순위가 있다. 그 우선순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서야 자신이 그랬던 정책과 구상을 펼칠 수 있는 것이다. 잘 보면 보일 것이요. 윤석열 정권 정책들이 우선순위와 시기와 때를 잘못 맞춰 선거까지 망치지 않았는가. 혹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모른다고 해서 이해하라고 하지만 국가 운영은 연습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멘토가 필요하고 전문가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다. 물론 멘토를 잘못 만나거나 소신 없는 전문가들 이야기를 잘못 들어도 정권은 실패할 수 있다. 그런데 윤석열 주변에는 온통 좌파가 덩치거리고 이미 실패한 정권의 권력자들이 윤석열을 에워싸고 있다. 지금 보시라. 싸워도 여야가 피 터지게 싸워야 할 것인데 여당은 간데온데 없고 허구한 날 대통령과 야당이 싸우는 꼴이다. 권력과 정치는 반드시 반전이 필요한 것이다. 여론을 주도하는 세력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기 때문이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국민을 선동하고 여론을 이끌고 간다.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 선동으로 재미를 못 보니까 이 점이 순식간에 접고 좌파들의 주무기인 반일 친일 선동으로 다시 여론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계엄령 계단까지 들고 나오지 않았는가.
국민의힘은 수많은 무기를 산더미처럼 쌓아주어도 여론화시킬 인재가 없는 것이다. 스피커도 없고 싸움꾼도 없고 전사도 없고 장수도 없고 강단 있는 리더자도 없다. 민주당처럼 뻔뻔한 인간도 없으니 허구한 날 계단 방어하다가 날새는 꼴이다. 그러다 보니 좌파들 공격이 방어막 없는 대통령실을 뚫고 들어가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만 여론의 타켓이 되고 있는 것이다. 민주당은 싸움꾼이 풍년이라서 문제고 국민의힘은 싸움꾼이 흉년이라서 문제가 아닌가. 우리가 수도 없이 지적했지만 한동훈은 우파의 싸움꾼들을 공천해서 내쳤다. 그리고는 좌파들을 불러 자신의 대권가도 초병들로 다 세워놓았다. 정치 초년병 한동훈도 착각하지 마시라. 그런 작전은 아마추어들이나 하는 것이다. 기승전결은 이미 다 드러났다. 때문에 대권가도에서 중도 하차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인물이 한동훈이다. 무슨 계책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좌파와 손을 잡고 뭔가를 계획하고 있다면 일찌감치 꿈을 깨시라. 지금 우파의 대권 민심은 한동훈이 아니라 빠른 속도로 김문수로 기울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라. 흔히들 정치는 생물과 같다고 한다. 순식간에 민심이 바뀔 수 있음의 교훈을 우리는 여기에서 읽을 수가 있다. 이회창, 안철수, 이준석, 홍준표와 같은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한동훈은 반드시 우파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광화문 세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전광훈 목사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한동훈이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언 하나만 하겠다. 이후 선거부터 좋은 게 좋다고 국민의힘과 국힘 후보를 이유 없이 찍는 우파의 바보들은 없을 것이다.
고생하시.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유, 방송 잘 봤어요.
우파 민심은 이번 총선을 거치면서 국민의힘을 우파 정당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다. 결국 윤석열이 사는 길도 한동훈이 사는 길도 국민의힘이 사는 길도 4.10 부정 조작 선거의 진실을 밝히는 것 딱 하나뿐이다. 장단컨대 이 문제를 밝히고자 목소리를 내는 정치인이 우파의 지도자가 될 것이고 강력한 대권 후보가 될 것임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우리의 말이 탐탁지 않다면, 아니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면, 지금 기자회견에서 칼럼을 낭독하는 손상대 말을 믿을 수가 없다면 광화문에 직접 나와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라. 광화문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강단조차도 없다면 그 사람은 대권을 포기하시라. 결과는 좌파문의 제물이 될 것이고 본인은 감옥에 갇힐 것이 뻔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파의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도 강단 없는 지도자는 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 없음을 경고한다.
2024년 9월 22일 전국안보 시민단체 시곡 칼럼 대표자 일동 일동 차렷 애국 국민들께 경계 충성 바로 우양우 앞으로 가. 자, <clears throat> 앞으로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주장만 계속 하다 보니까.